동구 명덕호수공원 주차장 공사 현장에 1급 발암물질이 함유된 폐아스콘이 섞인 골재가 불법 반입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해당 폐아스콘은 울산시가 관리하는 잔토장에서 공급된 것으로 확인이 되는데요. 이 관급공사 현장에서 버젓이 불법이 자행돼 파장이 일고 있습니다. 강예슬 기자의 보도입니다.
울산 동구 명덕 호수공원 주차장 공사 현장입니다. 주차장 공사를 위해 반입한 골재가 쌓여 있습니다. 그런데 자세히 보니 폐아스콘이 골재와 섞여 있습니다. 공사 현장에 이미 폐아스콘이 사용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하지만 그 양이 얼마나 되는지는 아직 파악할 수 없는 상황입니다. 건설폐기법상 폐아스콘은 도로공사나 재생아스콘 제조용으로만 사용해야 합니다. 폐아스콘은 1급 발암물질이 함유돼 하천 등에 유입될 경우 심각한 환경오염을 유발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반입 자체만으로도 엄연한 불법입니다.
폐아스콘과 같은 건설 폐기물을 이용해서 주차장을 조성을 한다면은 아주 문제가 심각한 거죠. 그리고 이를 감시 관리 감독해야 되는 구청의 책임도 크다고.
동구청은 울산시가 운영하는 잔토장에서 골재를 공급받았으며 골재에 폐아스콘이 분리되지 않은 사실을 미처 파악하지 못했다고 해명했습니다. 골재를 직접 관리하는 울산시는 공사 계약 과정에서 착오가 있었던 것으로 파악된다며 정확한 사항을 확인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관급공사 현장에서 버젓이 불법이 자행돼 논란이 있는 가운데 철저한 조사와 엄중한 처벌이 필요하다는 지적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KBS 뉴스 강예슬입니다.